네, 반갑습니다. 모현동 1구역 재개발 구역 내에 있는 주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명절 추석을 앞두고 모현동 재개발 추진위원회 카톡 오픈 채팅방에 있는 최신 그림 파일을 설명하면서 다 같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현 1구역 재개발 주민 여러분 풍성한 한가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 모현동 일가 재개발 추진위원회 이렇게 검색하시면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근 올렸던 그림 파일을 보면서 좀 같이 고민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2022년 9월 1일이에요. 세월이 빨리 흐르고 있습니다. 설날 전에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주민 모두에게 또 설명절 잘 보내시라고 인사드렸는데요. 또 세월이 흘러서 풍성한 한가위 잘 보내시라고 또 이렇게 인사를 나누게 됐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모현동 일가 재개발 추진위원회 카톡방에 올렸던 영상을 살펴보면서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장이에요. 자, 모현 1구역 재개발 정비계획 및 정비구역 지정안 이렇게 해가지고요. 저희 협력업체죠. 재개발을 함께 하고 있는 협력업체 우리 기술단 그룹 환경종합건축설계사무소 이렇게 같이 안을 만들었던 거예요. 2022년 8월 밑에 모현 1구역 재개발 정비사업 조합 설립 추진 준비위원회에서 이렇게 올렸어요. 아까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파일을 만들어서 우리 기술단하고 종합환경 건축설계사무소에서 앞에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시청, 수도과, 도시개발과 방문했다고. 그리고 8월 31일 날 주택과 방문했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정비구역으로 정한 데를 중심으로 반경 보시는 바와 같이 500m 반경을 해서 어떠한 것들이 위치하고 있는가 이런 도면 되겠죠. 위치도 되겠습니다. 바로 익산역 서부역하고 붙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위치도 보면 신청 내용 모현 1구역 재개발 정비사업 익산시 모현동 235-15번지 1원 39,884평방미터. 이게 평수로 하면은 만평이 넘는 거요. 만평이 넘는 거요. 지금 작년에 익산시에서 조례를 만들었어요. 작년 12월 달에. 그래서 지금 상업지역에 47층까지 이렇게 허가가 났는데요. 작년 12월 달에 조례를 만들어서 이제 상업지역도 40층 이하로 이렇게 허가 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익산시에서 만 평방미터 규모는 만 평방미터 이하 규모는 재개발을 좀 규제하는 쪽으로 그렇게 가는 걸 알고 있어요. 근데 저희는 29층 짓기 때문에 거기에 관련이 없고요. 면적이 현재 보시는 바와 같이 39,884평방미터이기 때문에 만 평방미터를 넘었기 때문에 거기에도 규제 조항이 아닌 걸로 아시면 되겠습니다. 사업 규모 나와있죠. 공동주택이다. 공동주택, 그쵸? 10개 동을 짓겠다. 가로 열고 793세대를 짓겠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신청 내용이에요. 사업기간 2022년에서 2027년, 약 5년이죠. 사업기간 예측하는 거예요. 2022년에 시작해서 2027년까지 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다음은 인공위성으로 보는 도면, 저희 구역 그리고 저희 구역을 끼고 있는 옆에 도로라든가 그런 폭을 나타내는 거죠. 도로. 대지 현황에서 <clears throat> 야, 나와 있죠. 대지 현황에서 지역 지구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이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주민 현황 약 300세대다. 300세대인데 예, 가옥주 건물을 갖고 있는 주인은 한 200세대고 세입자는 한 100세대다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어요. 토지 현황 몇 개 필지를 갖고 있냐? 204개 필지, 204개 필지자 이렇게 되고요. 사유지 165필지고 국공유지 39필지다 이렇게 돼 있어요. 건축물 현황 약 134개 동이 있고요. 허가된 동은 132개 동이고요. 무허가는 약 2동이다. 노후 불량 건축률 92.4%가 노후됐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다음으로 정비구역 및 그 면적, 모현 1구역 재개발 정비구역 익산시 모현동 235-15번지 1원 써있죠. 변경 전하고 변경 후하고 상관없이 앞에서 말씀드린 그러한 평방미터 되겠습니다. 39,884평방미터. 지금 빨간 점선 있는 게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구역을 표시하는 거예요. 표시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 좀 자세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구 및 택지의 규모와 조성에 관한 계획이에요. 자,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재개발 정비구역으로 안에 이렇게 노란 선을 그려놓고요. 테두리 검정색 있는 데는 도로 부분이 되겠습니다. 도로 부분이. 그리고 우리가 그 택지 개발은 안 해요. 공공주택 및 부대 복리시설이라고 있어요. 우리가 그 안에 개발한지 안에 공공시설이 있어요. 공공시설. 다는 여기서 말씀드릴 수 없지만 노인정, 관리사무소, 뭐 어린이집, 뭐 체육시설 이런 것들이 있죠. 이런 것들은 공동주택 및 부대 복리시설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짓는 250% 중에 약 30% 이하를 짓도록 되어 있어요. 29층 이하로 짓도록 되어 있고요. 부대복리시설, 주민이 생활하는 데 필요한 어린이집이라든가 뭐 관리사무소라든가 체육시설이라든가 그 다음에 주민자치회의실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말을 하는 겁니다. 여기는 좀 숫자로 많이 써 있어 갖고 좀 머리가 아픈데요. 도시계획시설의 설치에 관한 계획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건 도로들 많이 나와 있죠. 도로들 많이 나와 있어요. 이 도로를 국유지, 즉 시땅이 되겠죠. 지금 우리 개발 구역 내에 있는 골목길, 뭐 도로 이런 것들을 다 합쳐서 우리가 대치도로라고 해서 우리가 새로 개발한 바깥의 도로를 넓히는 데 사용을 해요. 그리고 좀 모자라는 부분은 저희가 저희 땅을 내놔서 하는 겁니다. 방금 얘기했던 이 도로예요. 도로. 자, 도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도로가 있어요. 이 도로가. 이 도로가 기존 도로보다 약 3분의 2 커진다라고 봅니다. 이게 상업지역 옆에 도로인데 이게 커져요. 이게 커져. 그리고 이 도로가 지금 주공 2차 아파트 앞에 도로인데 이 도로도 약간 저희가 본 인도에서 후퇴를 합니다. 후퇴를 해요. 그리고 이 부분이 영신교회 옆에 이 길인데 이 교회도 이렇게 후퇴를 해요. 저희가 후퇴를 해서 넓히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지금 기존에 도로 없던 데도 넓히게 돼요. 그러면 이 넓히는 도로를 1차적으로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골목길 많이 있었잖아요. 이것을 다 갖다가 국유지죠. 이거 길을 갖다가 다시 이렇게 길을 내는데, 이렇게 길을 내는데, 이렇게 길을 내는데, 이렇게 길을 내는데, 이렇게 길을 더 넓히는데 사용합니다. 사용하고 더 모자란다 그러면 저희 땅을 가지고 하는 거예요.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가요. 여기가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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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제일고층 옆에 골목길을 크게 확장을 해요. 확장을 하는데 도로라는 것은 이렇게 꼴땅꼴땅 막 지렁이 자자로 갈지자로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원형 비슷하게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이쪽 부분 이렇게 남아 있는 거 어쩔 수 없이 그냥 여유분으로 놔뒀다가 이 여유분이 좀 있는 데는 이렇게 간이의자라든가 그늘막이라든가를 이렇게 설치를 해줘서 이 도로 옆에 작은 쉼터 공간을 뭐 간단하게 이게 만들 걸로 예측을 하고 있어요. 저희가 해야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살펴봤고요. 다음 페이지를 한번 볼까요? 이 다음 페이지를 보기 전에 이 페이지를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기존의 구거라고 그래요. 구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거라고 그래요. 네. 구거인데 기존의 구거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지나갔어요. 이렇게 대략. 그리고 여기에 구거가 연결된 큰 관이 있어요. 큰 관. 이 길 밑에 여기까지 나 있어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대략 여기까지 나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 구거를 옮겨야 돼요. 아파트 단지 내에 큰 하수관이 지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 구거를 옮기는 걸 구거를 대체한다 그래요. 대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대체를 하냐? 이렇게 이렇게 대치를 합니다. 그러면 기존에 여기는 관이 묻혀 있어요. 일단 연결을 하는 겁니다. 이 도로에다. 그래서 저희가 이만큼 이만큼 이렇게 이렇게 돌아서 구거를 만들어서 여기 기존 관에다 연결해서 간다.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다음 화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화면을 자, 여기는 종합 건축 설계사무소 설계, 건축 설계사무 부분이죠. 제 2종 1번 주거지역 공동주택 및 부대 복리시설 돼 있잖아요. 자, 지하층 이렇게 짓고, 지상층 짓고, 자, 39평 A형, 39평이 아니네요. 39A형, 84평 A형, 84B형 이렇게 돼 있어요. 세대수가. 그러면 39형 A형은 임대아파트, 임대 좀 적은 거예요. 그 다음에 84A형, 이게 33평 정도 되는 일반 아파트예요. 저희들하고 분양할 거, 일반 분양할 거. 이렇게 지금 A형하고 B형 나와 있잖아요. 아, B형은 거실이 양면에 있는 거고 A형은 없는 거고 그래요. 그리고 밑에 보면 조경, 그래서 또 이렇게 36.20% 이렇게 조경을 하도록 돼 있어요. 조경. 주차 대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 대수 총 1063대. 예, 1063대. 근데 다 1, 2층 지하로 가고요. 지상은 10대. 예, 지상은 10대. 그냥 거의 지상에는 차가 없다라고 보는 거죠. 지상은 10대고 지하. 지하. 그래서 지하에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바로 자기 세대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겠어요. 지하에서. 그럼 여기서 우리가 얘기하는 건폐율하고 용적률, 저희는 주거 이종적이라 60%를 바닥 면적의 60%를 질 수 있고, 또 우위로 져갖고 250% 이하를 지어야 돼요. 이걸 거의 그냥 99% 충족하게 이렇게 설계를 한 겁니다. 지금 지하 1층 평면도 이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 1층 평면도. 지하 1층 평면도, 지하 1층 주차장이겠죠. 이 각 세대를 주차장 바로 올라갈 수 있게 돼 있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상업지역 샬로 옆에 도로 빨간 게 세 칸이 보여요. 이쪽이 임대아파트 적은 평수 현재 위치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 지하 1층 됐고요. 지하 2층, 지하 2층 이렇게 됐습니다.
다음 이제 평면도로 지상을 보는 겁니다. 지상을 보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부대 복리시설도 있고요. 빨간색 이쪽 상업지역 옆에도 보이고 각종 조경도 보이고 이렇게 보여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확대하면 보입니다. 보이고 오늘 설명하고자 하는 것은 여기 보시면 주출입구 보이죠? 주출입구. 현재 이게 예측 도면이에요. 예측 도면 주출입구. 영신교의 이 중앙쪽 이렇게 들어오는 거 주출입구 보이죠? 근데 주출입구는 큰 도로에 모서리에서는 안 돼요. 이렇게 차선 확보되는 가운데쯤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운데 주출입구가 되고요. 여기 보시면 전에는 잘 안 보신 분이 있을 수가 있어요. 여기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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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가동이 보여요. 상가동. 이 상가동은 좀 더 차후에 얼만큼 현재 우리 주민들이 이 상가를 원하는가를 정확히 분석을 해서 원하는 평수만큼, 원하는 호실만큼 저희가 상가동을 질까 생각해요. 상가동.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상가동. 근데 상가동도 현재 상가동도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다가 위치를 할지 아니면 이쪽에다 위치를 할지 아니면 여기다 위치할지 이것도 이제 차후에 다수가 원하는 대로 할 겁니다. 여기다 할지 여기다 할지 여기다 할지 여기다 할지 다수가 원하는 대로 하는 거예요. 오늘 상가동 도면까지 봤어요. 상가동 도면 여기까지 봤고요. 이제 다 봤나요? 다 봤고 이제 마치기 전에 가끔가다 이런 여론들이 있었어요. 여론들이 무슨 여론이 있었냐? 상업지역 같이 함께 함께 개발하라. 개발하라. 개발하게 해주라. 이런 시청으로 문의 전화가 많이 왔답니다. 그래서 이번에 우리 우리기술단하고 종합환경건축사무소에서 이러한 안들을 갖고 올라갔는데, 시청에서 상업지역에서 상업지역도 함께 재개발하면 어떠겠냐 이렇게 건의가 왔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어떻게 되냐고 물어봤대요. 그래서 우리기술단하고 종합환경건축사무실은 맨날 우리하고 대화를 나눴잖아요. 그래서 충분히 알아서 이렇게 전달했답니다. 첫 번째로 상업지역에서 이 개발에 찬성하는 지지율이 낮았다고 했다. 낮았다고 했다. 그리고 개발을 하려면 조합 측하고 이렇게 개발 수익에 따라 배분이 가야 되는데, 그쪽은 미리 어느 정도 액수를 정해놓고 보상가를 요구하는 경향이 있었다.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구거가 상업지까지 돌아가려면 상당히 애로사항이 있다. 이런 얘기를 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결론을 지찰하면 상업지역은 저희가 처음부터 함께 하려고 했는데 위에서 말한 세 가지, 동의율이 낮았다. 일부 사람만 하려고 하지 많은 사람이 안 하려고 한다. 두 번째, 보상가를 많이 요구한다. 세 번째, 구거를 변경하는데 어려움이 많다. 이 세 가지가 문제가 있다라고 우리가 전달을 했어요. 그 다음에 하나, 모현 제일고층 아파트 쪽에서도 모현 1구역 재개발할 때 함께 하면 어떠겠냐 이런 시청으로 문의가 왔답니다. 그래서 제가 모현 제일고층 아파트 자치회 회장님하고 통화를 했어요. 근데 자치회장님께서도 그라뉴도 자체적으로 단독으로 모현 제일고층 아파트 단독으로 재개발이죠. 거기는 재개발을 해보려고 동대표과 나인대표분들하고 회의를 했답니다. 했는데 어떻게 결론이 잠정적으로 났냐. 건축안전진단 심의에서 D등급 이하로 떨어지는지 그게 안 떨어질 것 같다, 이런 결론이 나왔고요. 또 하나 어려운 점은 기존에 거기서 24평, 36평, 40몇 평을 사시는데 그 소유자께서 재개발을 하되 내가 지금 살고 있는 평수만큼 돈 하나도 안 내고 입주할 수 있도록 해줘라, 이런 얘기를 했대요. 그래서 현실하고 너무 먼 얘기를 하셔서 그것도 어려웠다. 그 다음에 제일고층 아파트 사시는 소유자분이 나이 드신 분들이 많대요. 근데 나이 드신 분들이 나는 개발을 하고 싶지 않다. 내가 살면 얼마나 사냐. 이대로 그냥 살다 죽겠다. 개발하지 말라. 또 이런 여론도 많고 해서 자체적으로 모현 제일고층 아파트는 아직 개발할 때가 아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이렇게 전해드렸어요. 요점은 짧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 같이 모현 1구역 재개발 추진 현황은 여기까지 돼 있어요. 앞에서 설명했지만 저희 협력업체에서 수도과, 도시개발과, 주택과 다 방문했어요. 8월 30일까지. 그래서 뭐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업지역 일부 주민이 시청에 전화해서 상업지역까지 같이 재개발하도록 그렇게 협조를 요청했는데 아까 세 가지 부분이 있었죠. 동의율이 적었다. 두 번째, 보상가가 너무 많이 요구를 한다. 세 번째, 구거 하숙을 옮긴데 어려상이 있다. 그래서 안 된다라고 됐고요. 그 다음에 모현 제일고층 아파트 자치 회장님하고 통화해서 확인 결과 안전진단 심의 거기서 미달이다. 그리고 자기가 살고 있는 평수를 그대로 그냥 다 돌라고 한다. 그래서 또 현실하고 멀다. 마지막으로 나이 드신 분들이 이 건물 멀쩡한데 그냥 나 여기서 살다 죽을래, 그러니까 개발을 반대한다. 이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앞으로라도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시청하시고 상업직에서 왜 우리를 개발 안 시켜주냐 이렇게 오해하지 않도록 충분히 설명해 주시고요. 또 모현 제일고층 아파트에서 우리도 함께 하자 이렇게 물어보시면 방금 설명한 대로 일단 함께 하기 위해서 모현 제일고층 아파트에서 여론수를 하나로 해서 저희하고 협의를 해야 되는데 하나로 수렴할 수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간단하게 모현 1구역 재개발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 있는 파일을 보고 설명드렸습니다. 끝까지 시청을 감사드리고요. 자, 명절 동안에 또 오래간만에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명절 때요 010-6614-2661 전화하시면 제가 사무실에 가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입안 제한 동의서 명절 때 이렇게 좀 내주실 분들은 다시 한번 부탁드리지만 이번 명절 때 입안 제한 동의서 꼭 제출해야 돼요. 입안 제한 동의서 제출하려면 본인 신분증하고요, 본인이 와서 직인을 찍어야 돼요. 직인을 찍어야 됩니다. 근데 소유자가 직접 못 올 경우에는 가족이 서류를 갖다가 직인을 받아오시면 돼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본 영상 밑에 전화번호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명절 때 소유자분께서 아직 입안 제한 동의서 안 내신 분께서는 꼭 내주시기를 부탁합니다. 끝까지 시청을 감사드리고 다시 한 번 더 모현 1구역 재개발 구역 내에 있는 모든 주민 여러분 풍성한 추석, 행복한 추석, 건강한 한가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